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일월 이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스터 공공공님, 안녕하세요. 회식 후 회사 근처 찜질방에서 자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려고 이동 중에 신호대기 중 앞차를 살짝 부딪혔습니다. 상대 운전자께서 경찰에 신고하시고 영 점 영팔이 대리운전사와 귀가를 했고요. 상대 차량 운전자에게는 크게 다친 사람은 없다고 해주셨는데 보험사에서 뒷좌석 두 분 병원에 가신다고 하시고 그 다다음 날 운전자분도 병원에 가도 되겠냐고 하셔서 도리상 그냥 가시라고 했습니다. 보험사에서는 면책금 대인됨을 안내해 주셔서 면책금 보내기로 했습니다. 어, 상대 차량 운전자와 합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 형사합의는 제가 별도로 해야 한다고 하는데 제가 관련된 지식이 없다 보니 문의드립니다. 구제가 가능한가요? 대출도 있고 벌금도 걱정이 되고 영업 쪽이라 차량을 계속 써야 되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등기 우편이 지난주 목요일에 왔는데 아직 수령을 못했고 접수하면 경찰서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이제 합의에 대한 것부터 좀 말씀드리죠. 자, 우리가 합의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 말씀대로 민사합의가 있고 형사합의가 있습니다. 민사합의라고 하는 것은 흔히 우리가 보험사에 면책금을 내면 되는 사백만 원이죠. 대인 삼백, 대물 백만 원. 이 면책금을 내면 그냥, 어, 합의가 성립이 돼서 그 보험사에서 민사합의는 알아서 해줍니다. 자, 문제는 형사합의인데요. 이 형사합의의 경우에는 개인이 알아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형사합의에 대해서는 제가 이 영상을 하나 드릴 테니까, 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에 합의에 대한 모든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혹여라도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또 질문 주세요. 그리고 이런 경우 구제가 가능한가요? 일단 사고가 있기 때문에 사실 쉽진 않지만 어, 초범이고 하시기 때문에 사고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사고가 있으면 조금 페널티가 큽니다. 일단은 전화를 주시고 제가 사연을 들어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전화 한번 주시고요. 전화번호는 아래 적어놨습니다. 자, 찡따오님, 초범의 영 점 영칠오 무사고 벌금 사백만 원. 네, 잘 나온 겁니다. 이 정도면 그냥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잘 나왔어요. 사백만 원. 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질문이 좀 적네요. 어, 첨언을 드리자면 이번에 사면이 있었습니다. 특별 사면이죠. 어, 문재인 대통령은 사면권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제왕적 대통령권의 행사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함으로써 사면권을 좀 많이 제한하고 계시는데요. 어, 이번에도 음주운전자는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벌점 초과의 경우에만 이제 취소가 됐다가 정지로 바뀌는 경우가 저희도 몇 건 있었거든요. 의뢰인들 중에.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내가 음주운전이 아니라 벌점과 연관이 돼서 취소가 됐다, 혹시는 벌점과 연관이 돼서 정지가 됐다 하면은, 어, 국번 없이 일팔이로 문의하시면은 어, 친절하게 안내원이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음주운전은 안 됩니다. 벌점으로 인해 취소가 되거나 정지가 된 분들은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까지 뉴스를 못 보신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여기까지 새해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은 열려 있습니다. 질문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항상 뭐 가해자든 피해자든 관계없습니다. 질문 주시면 답변을 최대한 자세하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